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매물을 시청자 입장에서 꼼꼼하게 체크해 투자 가치를 분석하는 체크메이트의 이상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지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체크해볼 매물은 어떤 곳인가요?
네, 오늘 저희가 체크해볼 매물은요, 서초구 방배동에 입지한 신축빌라 아스트로 일 차입니다.
네, 오늘 체크메이트에서 소개시켜드릴 매물 아스트로 일 차 방배동에 위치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그리고 지상 육 층 규모로 되어 있는 건물이 되겠고요. 투룸 열여덟 세대, 일 점 오 룸 두 세대, 총 이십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 내방역에서 약 삼백오십 미터, 도보로 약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체크해볼 매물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아스트로 일 차인데요. 일단 분양 세대수와 구조부터 알아보죠.
네, 방배 아스트로 일 차는 총 분양 세대가 이십 세대입니다. 그 구성을 보자면 투룸 구조가 열여덟 세대고요. 일 점 오 룸 구조가 두 세대입니다. 각 층별로는 네 개 세대에 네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그만큼 넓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곳 방배동에 위치한 아스트로 일 차, 어, 내부 옵션은 어떻게 되나요?
서초구에 지어진 신축 빌라인 만큼 생활에 필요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인덕션, 공기정화기 등 필요한 가전제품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그리고 더 좋은 점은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 기본 옵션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곳 아스트로 일 차의 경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같은 제품의 기본 옵션이 필요 없는 경우에는 그 금액에 상당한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돌려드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 분양 세대 대부분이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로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제 임대 수요층이 투룸을 선호하는 그런 분들이 많나 봐요.
예, 일단 방배동은 직장이 몰려있는 강남 테헤란로부터 이곳, 어, 서초대로까지 일직선으로 이어져 있어서 거리상으로 상당히 가깝고요. 그리고 또 서리풀 터널의 개통으로 인해서 강남권으로부터 이동이 굉장히 수월해져서 젊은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 점 오 룸보다는, 어, 투룸의 수요가 훨씬 더 많은 곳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터널이 없을 때에는 서초나 방배 아니면 방배나 서초 쪽으로 갈 때 이 서리풀 공원을 우회해서 약 이십 분 이상을 우회해서 이제 시간을 더 소비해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특히나 출퇴근 때는 길이 엄청 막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방배동은요, 서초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발전하지 못하고 낙후된 지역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임대료가 저렴해서 주로 노년층과 젊은 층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터널이 개통되고 서초 강남권 임대 수요자들이 아직까지는 서초 강남보다 임대료가 저렴한 이 방배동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터널 개통으로 방배동이 직주 근접의 장점이 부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임대료 때문에 강남권 직장인 수요자들에게 굉장히 어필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젊은 층의 임대 수요가 풍부하고 분양 가격은 강남 서초 대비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임대 수익을 올리면서 갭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더군다나 또 특히 이제 방배동 같은 이 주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지역이 낙후되어 있었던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현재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이고 또 이제 탈바꿈 될 지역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더 높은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체크해드릴 방배동 아스트로 일 차에 대해서 지금부터 내부, 외부 완벽하게 깐깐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신축빌라 방배동 아스트로 일 차 외관입니다. 외관 전체가 사비석 석재로 시공되어서 주변 건물과 비교해도 상당히 눈에 띄게 예쁘고 깔끔하네요. 건물이 지상 육 층 건물이라고 하셨죠?
네, 필로티 구조인 일 층 주차장을 포함한 지상 육 층까지 지어진 건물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입주자 편의를 위해서 요즘 신축 빌라들에 기본적으로 비치되어 있는 무인 택배 보관함도 보이고요. 내외관에 많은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보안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입니다. 주차 공간은 넉넉한가요?
예, 주차 공간은 열 대의 법정 주차 공간이 있지만 대부분 임대 수요층인 젊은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차를 소유한 세대가 많지 않고 겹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많기 때문에 주차 문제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다들 궁금해하시는 방배 아스트로 일 차의 내부를 자세하게 파악해 볼까요?
실내를 화이트 톤으로 꾸며서 집이 더 넓고 화사하게 보이도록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정화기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위쪽을 우물형 천장으로 가운데를 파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로 낭비되는 천정 높이를 최대한 살려 넓게 보이도록 했네요. 그 안에는 원목 무늬목 템바보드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단조로울 수 있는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준 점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 아스트로 일 차 인테리어가 얼마나 세심하게 시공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마루 바닥재 시공된 거 보이세요? 저걸 헤링본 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일렬로 시공하는 것보다 자재와 시간이 많이 들어서 일반 빌라에는 잘 시공되지 않는 패턴이에요. 그만큼 일반적인 일렬 시공보다 결과물은 훨씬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바닥 시공과 더불어서 천정 높이도 아파트 천정 높이와 비슷한 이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천정 높이라 투룸이지만 상당히 시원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냈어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천정이 낮아서 답답해 보이는 느낌은 전혀 없네요.
방 내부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모두 동일하게 설계해서 답답한 느낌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크기 대비 거실과 방의 구조를 잘 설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필요 이상으로 거실이 크거나 방 하나가 너무 작아서 쓸모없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이, 삼 인이 살기에 딱 맞는 공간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창호 브랜드도 국내 탑쓰리에 들어가는 케이씨씨 창호로 설치되었고요. 내부 도어도 유명 브랜드를 사용해서 건물의 고급스러움도 충족시켰다고 보여집니다. 주방 공간도 이 집의 분위기만큼이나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디귿자형 아일랜드 테이블로 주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게끔 되어 있고요. 삼 구 인덕션, 광파 오븐, 그리고 대용량의 비스포크 냉장고 등이 주방에 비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앞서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냉장고와 세탁기, 건조기 같이 금액대가 나가는 가전임에도 자신의 취향에 맞지 않아서 옵션을 원치 않을 경우에는 그 금액만큼을 payback 해드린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옵션으로 분양하는 빌라 중에 payback까지 배려해 주는 곳 많지 않으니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화장실 공간도 투룸 공간 치고는 상당히 큰 사이즈로 뽑아내서 이용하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양변기, 세면기 같은 기본적인 자재들도 유명 브랜드를 사용해서 실용성과 내구성 모두 고려했습니다.
굉장히 짜임새 있고 완성도 있게 지어져서 어, 실거주나 임대 수익을 고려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배동 신축빌라 아스트로 일 차 어떻게 보셨나요?
네, 서초구 방배동에 입지한 아스트로 일 차에 대한 메리트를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강남권인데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다가 서리풀 터널 개통이라는 호재 등으로 최고의 투자 가치 지역으로 발돋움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서리풀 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서 환경적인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대출 없이 일억 원 내외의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임대 수익까지 올릴 수 있다는 점을 호재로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체크메이트는 멀리 타지방 분들의 정보 부족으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상 저희가 놓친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 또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이나 전화로 상담을 주신다면 아, 다음 영상에 반영해서 더 좋은 어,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체크메이트는요, 빌라뿐만 아니라 상가, 재건축, 재개발, 인테리어 등 부동산과 관련된 다양한 고급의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체크메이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의 세세한 부분까지 체크해 투자 가치를 분석하는 체크메이트의 이상만 감사합니다.
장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